네, 혹시 우리 청년 연구원분들은 하실 말씀 없으실까요?
매우 만족스러워서 말을 안 하기로 합니다.
<laughs> 아, 네, 뒤에 손 드셨는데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 저는 카이스트 항공우주공학과 박사 과정 재학 중인 하루나라고 합니다. 음. 저는 처음으로 이제 십칠 년도에 대한민국 정부 초청 받아서 이제 그 학사, 석사 그리고 지금 박사 과정 하고 있는데 이 모든 단계를 올라가면서 이제 주변에 있는 외국인 연구자들의 그, 그 필요성과 그리고 그 관심이 있는 그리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다 달라지더라고요. 제가 석사 때는 이제 뭐 비자 어떻게 이제 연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제 박사로 올라오면서 이제 기원자 이제 학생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 그 postdoc하는 아니면 외국인 교수님들이 이렇게 많은데 그 친구들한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것들은 아, 바로 가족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가족이 그 본인이 이제 그 뭐 우수 인재 비자 이런 거를 다 소지하고 있어도 배우자, 특히 배우자가 에프 쓰리 비자라는 거를 소지하고 있으면은 취업 활동을 할 수 없더라고요. 그리고 취업 활동 할 그, 그 한다면은 이제 다른 비자로 이제 변경해야 되고 그 변경하는 이제 절차가 되게 복잡하고 좀 그, 그 조건들이 되게 이제 복잡하게 나와서 이제 최근에 예시를 드리자면 이제 국내 석박 그리고 postdoc을 이제 연구를 하면서 결혼하게 되었는데 배우자가 이제 박사 과정을 자격을 가지고 있는데도 이제 에프 쓰리 비자로 취업할 수 없어서 결국은 다 외국으로 이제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배우자 비자인 에프 쓰리에 대한 그런 혹시 약간 확대하거나 아니면 좀 더 보실 계획이 있으실지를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정부 방침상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해외 인재 유치도 중요한 정책 과제여서 지금 이것도 꽤 검토돼 있었던 것 같은데 있으면 설명해 주시고 아니면 필요하면 추가로 나중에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뭐 그 연구자들 그 top tier 연구자 그 비자는 좀 저희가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근데 또 이제 실제로 많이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본인뿐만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이제 가족, 이제 뭐 비자 문제 이런 것들도 같이 있기 때문에 뭐 거주 환경 그리고 여러 가지 시- 뭐 편, 어, 여러 가지 시설, 편의 시설 측면에서 이용하는 측면에서 뭐 집 계약하고 이런 문제들 이런 것들도 여러 가지 좀 고- 고충 사항들을 저희가 많이 들었습니다. 아, 반영해서 어, 최대한 그 우수 해외 인재들이 한국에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좀 잘 챙겨볼게요. 이거 사실 매우 중요한 일인데 제가 보기에는 미국도 사실은 해외 인재들을 대대적으로 영입하면서 지금 첨단 산업 발전을 이뤄낸 측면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피해서는 안 될 일 같아요.
네.